헝그리앱TV.
구글플레이가 해외 개발사들을 위한 한국 퍼블리싱 업체를 소개하는 컨퍼런스를 개최해 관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컨퍼런스는 진입 장벽이 높은 것으로 인식되는 우리나라 게임 시장에 해외 개발사들의 원활한 진출을 돕고 퍼블리셔와의 성공적인 매칭을 위해 마련된 자리인데요. 현장에는 81개의 해외 개발사들과 넷마블, 이펀컴퍼니, 가이아 모바일을 비롯한 다수의 인기 퍼블리셔 관계자들이 참석해 매칭 파티를 진행했습니다.
해외 개발사들이 이제 지스타를 오신 이유가 이제 그 한국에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을까를 물색하기 위해서 이제 오신 건데, 어떻게든 그 자리를 좀 마련해 주고자 좀 로컬 파트너들을 좀 더 좀 닫힌 공간에서 좀 더 자유롭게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사실 한국 게임 시장은 하나의 장르에 몰입하는 국내 유저들의 특성상 진입 장벽이 높은 것으로 분류, 해외 개발사들의 진출이 어려운 것이 사실이었는데요. 이날 컨퍼런스를 계기로 이러한 문제점들이 상당 부분 해소돼 해외 개발사들의 만족도가 높았다는 후문입니다. 한편 해외 개발사들의 성공적인 한국 시장 진출을 위해 마련된 구글 컨퍼런스. 이번 컨퍼런스를 계기로 해외 개발사들이 국내에 진출할 수 있는 소중한 발판이 되었길 바랍니다.
사실 그만큼 장벽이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빠르게 움직이는 국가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그들이 이제 자리 잡을 곳은 있고 해외 개발사의 게임들을 찾고 있는 게이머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조금만 어떻게 그 방법을 찾는다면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헝그리앱TV.